용서와 사랑이 교회를 하나 되게 합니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인천 신광의 모든 성도 여러분, 성전에 나오셔서 신령과 진리로 예배드리신 우리 성도 여러분들과 혹 몸이 불편하시거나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현장에 나오지 못하시고 영상으로 예배드린 성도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권능과 축복이 날마다 넘쳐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지난주에 사랑이 넘치는 교회 시리즈 세 번째 말씀으로 용서와 사랑으로 사는 그리스도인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이 받은 용서가 삶의 태도로 바꿔주고 그 사랑이 세상 속으로 흘러갈 때 복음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진리입니다. 즉 용서와 사랑으로 사는 그리스도인은 세상으로부터 칭찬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한 사람 오늘 저와 여러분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말이 아니라 삶이에요. 주장보다 실천입니다. 비판보다 용서로 살아갈 때 세상은 다시 교회를 향하여 예수님을 보게 된다는 메시지였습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사람이 만든 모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직접 디자인하여 주셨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핏값으로 하나님께서 그런 교회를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세상의 조직이 아니라 상처 입은 영혼들이 쉼을 얻는 영원한 영혼의 안식처입니다. 그러나 교회가 교회답기 위해서는 한 가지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바로 하나됨이라는 거죠. 오늘 본문에 기록된 에베소 교회 역시도 용서와 사랑이 절실히 필요한 공동체였습니다. 왜냐하면 에베소 교회를 비롯한 여러 교회들이 유대 신자들과 이방인 신자들이 모여서 다문화 여러 성도들 가운데 있기 때문에 저들이 할례 문제로 인하여서 음식 규례와 절기 등으로 인하여서 온전히 화평을 이루지 못하고 오히려 근심된 염려에 불안이 있었다는 거죠. 신앙생활 중에서 관계의 긴장과 상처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을 때에 사도 바울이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중에 억울하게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자기 자신의 안위를, 내일, 미래를 위하여 언제 죽을지 모르는 두려움과 아픔, 고통의 시련 속에서도 자기 자신을 향하여 고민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감옥 밖에는 여러분 에베소 교회 성도들 향하여 하나님의 위대한 진리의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 3절 말씀 우리 함께 봐드리겠습니다. 시작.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멘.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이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의 말씀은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킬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교회 안에서 하나 된다는 것 여쭙습니다. 자동적으로 잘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어려워요. 힘들어요. 즉 교회 안에서 성도와 성도의 관계에 있어서 이 하나됨을 위해서는요, 용서와 사랑이란 의식적인 선택이 있을 때만이 교회는요 하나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목회자와 성도의 관계 역시도 하나됨은 용서와 사랑이란 선택된 의식을 실천할 때에 교회는요 하나 될 수 있고요. 또 목회자와 목회자의 관계에 있어서 용서와 사랑이라는 이 자체를 의식적으로 선택하여 실천할 때 하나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들어가기 전에 우리 자신에게 정직한 질문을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첫째는 나는 지금 인천신광교회를 어떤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습니까? 사랑으로 품고 있습니까? 아니면 마음속에 거리와 판단이 쌓여 있습니까? 두 번째, 혹시 교회 안에서의 아직 내려놓지 못한 이름 하나, 장면 하나가 내 마음에 남아있지는 않습니까? 말하지 않았을 뿐 마음으로는 이미 멀어져 있지는 않습니까? 세 번째, 관계가 불편해질 때 나는 하나됨을 지키려 애쓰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조용히 물러나 있는 사람입니까? 과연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교회가 나눠지는 그 원인과 또 교회가 하나 될 수 있다는 그 진리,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오늘 1절로 2절 말씀 보니까 교회 분열은 교리보다 관계의 상처에서 시작된다는 것이죠.
오늘 사도 바울은 교회 분열 문제를 다루면서 교회의 분열은 교리보다도 성도와 성도의 관계에서, 목회자와 성도의 관계에서, 목회자와 목회자의 그 관계에서 상처가 시작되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다는 거죠. 오늘 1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는 합당하게 행하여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 말씀 뭡니까? 이미 말씀은 에베소 1장과 2장과 3장의 말씀에서 복음적 태도로 이제 더욱더 세워졌으니 그 위에 삶의 요청을 사도 바울은 하고 있습니다. 즉 바울은 본문에서 교회 분열의 문제를 다루면서 이제 그는 이것이 옳으냐 저것이 틀리냐, 이 사람이 맞는데 저 사람이 틀렸다 이렇게 논의하지 아니하고 교리 논쟁을 시작하지 않고 제도나 구조 개편으로 먼저 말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아주 중요하지만 깊은 자리인 성도의 태도와 관계 문제로 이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을 여기서 뭐라고 소개합니까? 주 안에서 갇힌 자라고 그는 소개합니다. 여러분, 이 의미는 신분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지금 고난의 자리에 임했지만 내가 너희들에게 편지를 쓴 것은 책상에 앉아서 탁상 이론으로 너희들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나는 비록 복음을 증거하다 감옥에 갇혔지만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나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 은혜를 힘입어 삶으로 검증된 말씀이란 사실을 이야기하는 고백이지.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가 하나 되는 길은 언제나 희생과 낮아짐 반드시 통과해야만이 교회가 하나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희생과 낮아짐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 에베소 교회에 세워진 이 에베소라는 이 도시는요, 여러분, 로마 제국을 대표하는 부강한 지역이었습니다. 아데미 신전이 있었고 상업과 수출이 부강했고 그 나가서 그로 인하여서 잘 먹고 잘 입고 잘 살다 보니 우상숭배가 가득했고 다신론 문화가 이제 뒤섞인 곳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 중에서도 유대인 성도들은 율법과 전통을 강조하고 할례를 강조하면서 정결 규례를 따지기 시작했고, 이방인 신자들 그런 배경이 없었어요. 그런데 같은 예배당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면서 불구하고 서로가 서로를 다르게 바라보는 눈이 달라졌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분열은 교리 때문에 생기는 것이 아니라 일상의 관계 속에서 생겼습니다. 아니, 에베소 교회 성도들 사용하는 그 말투 하나, 사랑과 격려와 위로, 축복하는 것 왜 그렇게 틀렸냐고, 아니 그것도 못하냐고, 심지어 식사의 자리에서 밥을 먹으려면 좋게 먹어야 그까지 그렇게 먹는 것이 맞냐고, 정결하게 먹어야지, 거룩하게 먹어야지, 진실하게 먹어야지 말이야.
예배 방식 그 자체도, 아니 손을 뭐 이까지 뭐 여기만 올려? 좀 더 크게 올려야지. 아니 왜 여기고 좀 더 내려야지. 아, 그게 맞아 틀려? 저 사람 왜 저렇게 생각하지? 라는 질문이 쌓여서 저 사람은 틀렸다라고 판단하며 정죄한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 2절 말씀 우리 함께 봐드리겠습니다. 시작. 모든 겸손과 온유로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교회가 하나 되기 위하여 성도들이 가져야 할 네 가지 핵심 태도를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는 뭡니까? 바로 겸손이라는 겁니다. 겸손은 자신을 과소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정확하게 본다는 거죠. 내가 옳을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전부 아는 아니라는 고백이죠. 교회가 분열될 때 가장 먼저 사라진 것이 바로 이 겸손함입니다. 두 번째 가질 태도 뭡니까? 바로 온유함입니다. 온유. 이 온유는 약함이 아니라 성품입니다. 말의 속도, 표정, 반응의 모든 깊이를 조정하는 절제된 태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2장 29절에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고 말씀하실 때 그 성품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진리 그 자체이셨지만 사람들을 상하게 하거나 아프게 하지 않으셨어요. 온유가 사라지면 진리조차도 사람을 괴롭게 하는 무기가 된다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옳은 말인데도 불구하고 그 말을 해도 사람을 콕콕 찔러서 눈물의 상처를 심겨줄 수 있다는 거죠. 세 번째, 오래 참음입니다. 교회는 한 번의 만남으로 완성된 공동체가 아닙니다. 반복되는 연약함을 견디는 인내가 없이는 어떤 공동체도 유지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성도를 향해 뭐라고 합니까? 고린도 13장 4절 사랑은 오래 참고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지속성입니다. 일회적이 아니라 영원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랑 안에서의 용납이라는 거죠. 용납은 동의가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용납은 상대방의 모든 행동을 승인한 것이 아닙니다. 다름을 인정하고 관계를 끊지 않겠다는, 그리고 그래도 우리는 함께 간다는 신앙의 결단이 바로 여기에 용납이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 용납해 주셨기에, 나를 용납해 주시고 받아주시고 여러분 받아주셨기에 이 자리에 예배 자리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럼 로마서 15장 7절 말씀을 우리 함께 봐드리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아멘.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 십자가 위에서 용서하심으로 사랑으로 받아주셨기에 오늘 이 예배당에 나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고 주님을 찬양하며 믿음 안에 건 우리 모두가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 주의 십자가 그 사랑이 용서가 없다면 여러분 어찌 감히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여러분 섬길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도 에베소 교회같이 다르지 않습니다. 세대 차이가 있고요, 성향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역 방식 등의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차이로 인하여 혹시 교회 안에서 마음의 상처, 다친 여러분 이 아픔이 있으신지요? 그 상처를 여러분 붙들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그 상처로 인하여서 분열을 일으킬 것인가? 아니면 용서로 교회를 지킬 것인가? 우리 모두 주님을 닮아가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용서와 사랑을 실천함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예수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 오늘 3절과 4절 말씀 보니까 용서받는 사람들이 모일 때 교회는 조직이 아니라 몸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신 교회를 이룬 일에는 용서받은 사람들이 모일 때 교회는 조직이 아니라 온전히 그리스도의 몸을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3절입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하나됨을 만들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뭐예요? 힘써 지키라. 우리 뭐 힘써 지키라. 그래요? 왜 그렇습니까? 교회의 일치는 인간의 합의나 성숙의 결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이미 성령님께서 하나 되게 역사하여 주셨고 이루어 주신 은혜의 상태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요, 창조자가 아니라 우리는요 무엇입니까? 청지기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당시 오늘 에베소 교회는요 외부적으로 위험을 많이 받았어요.
로마의 통치 아래에 있기 때문에 얼마나 압박감이 크겠습니까? 사실 오늘 이 아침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일제치하에 우리나라 예수 믿는 그 자체로 인하여 얼마나 핍박 많이 받았잖아요. 어떻게 찬송 부르고 어떻게 기도 어떻게 예배드려요? 일본 천황폐하를 매시고 섬겨야지 말이야. 그래도 주님 믿는다고, 주님 믿겠다고 예배드리니 저들이 어떻게 합니까? 교회 안에 다 못을 박아버리고 불을 질러가면서까지 순교당한 순교의 피가 한국교회 그리스도인 가운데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로마 제국의 압박을 받았어요. 우상숭배 문화로 인하여 저들은요 어려움에 시련의 역경이 있었습니다. 사회적으로 조롱을 받아요. 아니, 너희들 그 예수 믿는다 밥이 나오냐, 떡이 나오냐, 돈이 나오냐, 야, 다 돌아오라. 얼마나 조롱이 심했겠습니까? 그럼에도 교회가 살아남은 게 가장 중요한 겁니까? 내부의 일치였습니다. 그런데 내부가 갈라지면 교회는 여러분 가장 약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요, 새로운 연합을 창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연합을 깨뜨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의 이 가르침은 구약의 말씀과 여러분 더욱더 정확하게 맞닿은데요. 여러분, 구약 성경 시편 133편 1절 말씀을 우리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시편 133편 연합의 시편입니다. 여기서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한다는 자체는 단순히 같은 공간에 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리고 히브리 원어적 뉘앙스는요, 의도적으로 함께 머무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관계를 여러분들도 지키기로 선택한 연합을 이야기한다는 거죠. 중요한 것은 이 연합이 인간적으로 완벽하기 때문에 아름다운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 형제들이 갈등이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현실은 그 반대 아닙니까? 그래서 시편 기자는 형제가 연합하며 동거한 그 자체가 기적이요, 동거하고 연합함이 은혜라는 사실을 찬양하고 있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보면 이렇게 3절, 시편 133절 우리 함께 받드리겠습니다. 시작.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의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시니 곧 영생이라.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거기서 이 말은요 결정적으로 중요해요. 하나님은 아무 자리에서 복을 주시거나 아무 자리에서 복을 명령하신 그런 하나님이 아니란 거죠. 쉽게 말씀하면 하나님은 성도들이 하나 되는 그 자리, 억울하고 힘들고 답답하지만 용서하는 그 자리, 눈물 날 수밖에 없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사랑을 실천하는 그 자리, 하나님께 마침내 그 자리에 복을 명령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여기서 명령하는 표현은 히브리어로 매우 강한 동사로서 복을 주고 싶던 단순한 그 수준이 아니라 반드시 이루어지게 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적 선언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즉 성도의 하나됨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이 흐르는 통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신학적 결론을 얻을 수가 있는데 그것은 뭡니까? 교회 하나됨은 결과가 아니라 조건이라는 거지. 그리고 복을 받으면 하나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렵고 힘들고 답답해도 하나 될 때에 하나님께서 복을 명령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 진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교회를 조직이라 아니고 몸이라고 오늘 본문을 통하여 선언하셨습니다. 그럼 오늘 4절 말씀 우리 함께 봐드리겠습니다. 시작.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몸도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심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몸은 다툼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몸은 잘라내지 않습니다. 상처를 끌어안고 회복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일부 예배 드리고 이제 내일 병원에 입원하셔서 종양 수술할 우리 성도님이 예배 후에 제 방에 와서 기도를 받고 안수 기도를 받고 가셨어요. 그래요. 몸이 아프다고 해서 몸을 잘라 아예 없앤 거 아니잖아요. 상처를 안고 치료한다는 것, 이게 바로 건강한 몸의 모습인 것처럼 그 성도님에게도 치유 회복 역사 임할 줄을 믿습니다. 기도지 얼마나 감사하는지요. 그래요. 여러분, 교회가 조직이 되면 효율을 따져요. 얼마를 투자했는데 왜 이것밖에 성과가 나타나지 않느냐? 왜 도대체 이게 뭐냐? 여러분, 조직이면 효율을 따지면 교회가 몸이 되면요, 생명을 선택합니다. 한 영혼 한 사람 한 사람을 선택한다는 것. 이 생명의 흐름이 바로 용서라는 거죠. 용서는 교회 분위기를 좋게 만드는 미덕이 아니라 용서는 하나님의 복이 흐르도록 길을 여는 영적 순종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마음을 담아 골로새 3장 13절 우리 함께 봐드리겠습니다. 시작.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아멘. 그렇습니다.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해줄래요? 해주세요? 부탁이 아니잖아요. 용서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용서받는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입니다. 그런데 용서받는 사람은 그 용서받는 사실을 잊어버린 순간 교회는 다시 세상의 조직처럼 변한다는 거죠. 계산만 해요. 틀렸다 맞았다, 이 성도가 왔고 안 왔고 떠나서 또 이 부서가, 이 자치단체, 이 기관이 계산만 하게 해요. 비교합니다. 다른 교회는 잘 되는데 왜 우리 교회는 이러느냐? 다른 부서는 잘하는데 왜 우리 부서는 이러느냐? 다른 집은 잘 되는데 왜 우리 집은 이러느냐? 비교만 한다는 거죠. 여러분, 비교하지 마세요. 아무리 부족하고 연약한 남편일지라도요, 여러분, 옆집 개똥이 철수 아빠하고 비교하지 마세요. 내가 아플 때, 힘들 때 철수 아빠가 내 업고 병원 간 거 아니에요. 부족해도 연약 내 남편이 안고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거리 두지 마십시오. 쉽게 말씀, 용서받는 사람이 용서하지 못한 교회는요, 머리가 없는 몸이 됩니다. 반대로 용서가 살아 움직일 때 교회는요, 상처를 품는 전제는 살아있는 몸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우리 인천 신광 가족 여러분, 우리 오늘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면, 오늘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면 남는 것이 여러분 무엇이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섰을 때요, 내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도 도저히 용서할 수 없을 때 용서하고, 주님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힘입어 사랑할 수 없을 때 사랑으로서 살았다 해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맞을 때 양손 벌려서 환영하며 맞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게 은혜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 시간 여러분의 진심으로 용서를 구합니다. 특별히 부교역자 시대 때 교구 부흥 성장을 이루면서 또 교회학교 7부서, 유치부 1학년, 2학년, 3학년, 4학년, 5학년, 6학년, 유아부, 종합부, 2부, 3부에서 7부서를 섬기고 교구를 섬기면서 부흥성장을 이루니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던지. 다른 교역자 협력해서 교회 부흥성장 800대 가서 2200을 이루을 때, 야, 하나님의 은혜다, 나도 목회하며 담임 목회하면 잘 될 수 있겠다, 그 마음을 가지고 부르심과 인천 신광교회 왔는데 309에 3,000 성도 30명 성도를 파송한 이 비전을 갖고 왔는데 그렇게 안 되고 이게 교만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얼마나 부끄럽고 연약한지 하나님 앞에 회개했네요. 여러분, 여러분의 죄송해요. 1000명, 2000명, 3000명 모인 큰 교회 이루지 못한 것 너무 죄송하고요. 화려한 교회 리모델링 하지 못한 것도 죄송하고요. 건축 하나 하지 못한 것 너무 죄송하고요. 다른 어느 교회처럼 카페 하나 만들지 못한 것 정말 죄송해요. 정말 죄송합니다.
젊기 때문에 열심히 목회 사역을 하면 잘 될 수 있다 생각해서 열심히 해본다고 했지만 특별히 그 의욕 앞에서 행정적으로 실수가 많았고, 또 여러분 한 분 한 분 사려 깊이 챙겨드리지 못하고 마음 아프게 했던 것, 이 자리를 통해 정말로 죄송합니다. 말씀 준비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런 임재를 사모하면서도 그 말씀 준비할 때에, 기도할 때에 환상 중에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축복 기도하는데, 하나님 이 의자에 앉은 이분 아시잖아요. 축복해 주세요. 이 가정에 어려움이 있는데 하나님 문제 해결 주세요. 이분 하나님 제단에 나와 예배 드릴 때 은혜 받는 자리 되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분 자녀들 책임주세요. 더 뜨겁게 간절하게 울부짖어 기도해야 되는데 정말 더 많은 기도 못했던 것 하나님께 회개하며 여러분 앞에 죄송합니다. 사실 저의 부족한 모습들, 허물들 얼마나 더 많이 있겠어요. 참 죄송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저뿐만 아니라 성도님들의 연약함도 용서하시며 사랑으로 우리 모두가 하나 된 인천 신광교회를 이룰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용서와 사랑으로 하나 되는 그 자리가 있다면 하나님 그곳에 반드시 복을 명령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피의 값으로 사셨듯이 우리 교회 공동체 역시 주님의 피로 세워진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내 입장을 관찰하는 장소가 아니라 주님의 뜻을 지켜내는 거룩한 자리입니다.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선택해야 됩니다. 상처를 붙들 것인가, 용서를 선택할 것인가, 거리를 둘 것인가, 사랑으로 다가갈 것인가. 여러분, 어디를 택하시겠습니까? 주님의 피값으로 세워진 교회의 하나됨은 이상적인 구호가 아니라 복이 흐르는 영적 자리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이 완벽해서 복을 주신 것이 아니라 용서와 사랑으로 하나 되게 선택하는 그 자리에 어렵고 힘들지만 억울하고 답답하지만 왜 나만 그래야 되냐고 분통이 터질 수 있지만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용서와 사랑을 친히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기에 우리 일단 용서와 사랑을 선택한 그 자리에서 복을 명령하신 줄로 믿습니다. 혹시 우리 마음속에 아직 내려놓지 못한 감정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 앞에서 다시 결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상처를 붙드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붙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판단을 내려놓고 용서를 선택할 때 교회는 다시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 걸 하신 그 말씀이 여러분 더욱더 말씀 속의 선언으로 끝나지 마시고 우리 교회 안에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 하나님의 그 자리에서 하나님 마침내 명령 복을 경험하시는 참된 신실한 그리스도인 우리 인천신광 모든 성도가 되기를 이 아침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십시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죄 가운데 불러주시고 예수의 피로 교회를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교만과 판단으로 공동체에 상처를 주었던 죄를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우리를 끝까지 품어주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를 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리고 힘들지라도 겸손과 온유함으로 오래 참음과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 세상에 다시 예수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